여름 먹어줍시다. 자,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 샤방 냠냠 먹어주시고, 허수아비 먹어주고, 뭐가 더 좋을까? 일단은 그대로 가봅시다. 문도. 어... 야, 씨, 이거 너무 귀한데? 먹어주고 곡궁. 아, 얘네 둘을 빼고 세게 가져가는 게 맞을까 고민이네. 이럴 때 판도라 박스 딱 깔끔하게 나와주면 진짜 깔끔하게 삼 구인수진을 딱 해보는 건데. 죽어버려? 한 발! 아, 까비. 아, 시계태엽이 맞는데 난 이걸로 갈래 그냥. 몰라, 구인수! 아, 구인수는 개뿔이 정말. 아, 나 처음에 구인수인 줄 알고 나 이거 설렜는데. 나이스! 아, 쓸지 먹어줘요. 일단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어보자. 그래도 이구인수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? 네. 어어, 잡나? 어어, 에이, 못 잡네.
난 할 수 있어. 깽깽이 발로 갈까요?
일 원을 포기하고 강화술사를 넣자. 얘들아 이겨줘! 이기라고! <laughs> 이게 이제 구인수 하나가 들어갔으니까 하나당 이제 공격력 오씩 오르거든요? 아, 이거 왜 안 죽냐 근데? 불안한데? 저리가! 여기서도 궁에 루난 날아가는 거 봐. 개웃기네. 어, 요거는 기회야. 나한테 진을 가라는 기회야. 어차피 진 갈만한 애가 없어. 제발 꼭꿍 쓸지가 나오긴 개뿔. 나오지 아니할 거를 알고는 있었는데 안 나오니까 너무 서운하네. 그래도 곡궁이 나온 게 어딥니까? 제발. 너 빨리 좀 올려. 그렇지. 아, 안돼! 더 필요해. 더 버틸 게 필요하네. 아, 너무 세다. 와, 야, 너무 센데? 야, 세상에서 제일 센데? 야, 세상에서 뭐가. 아, 오십일, 백, 백오십육. <laughs> 야, 데미지 그냥 달질하구만. 괜찮아, 지는 거 나쁘지 않은 게 어차피 쓸지를 먹어야 돼. 이럴 때 자연빵으로 하나 안 나와주나? 얘, 얘랑 둘 빼가지고 다 빠져야 되네. 그렇지, 쓸지 먹자. Alright. 좋았어. 학자보다는 강화술사가 하나 더 들어가자. 좋았어. 평타 한 대당 이제 십씩 올라요. 십씩. 어, 구, 구, 구씩, 구도 오르고 십씩도 오르네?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야, 그렇지. 야, 이성되니까 좀 많이 달라지긴 한다. 음, 공격 삼백. <laughs> 삼백오십. 나 손 올려, 빨리. 뻥. 그렇지. 빵! 죽어버려. 그래, 구인수도 세네. 경호대만 없으면 그냥 쓸만할 것 같은데. 천축으로 가자.
날카로운 검으로 날카.
음, 자, 돌려서 가져오자. 대충 넣고 넣을 수 있는 건 대충 다 넣어. 브라움이 안 나오네. 아쉽게. 여기까지만. 좋았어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 얘 빠지고 타릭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이제. 음흠. 가자. 오! <laughs> 그렇지. 어우, 공격력 많이 올라가요. 여기에 이제 그거 들어가면 되겠구만. 어? 잠깐만. 못 잡냐? 잡아야 돼. 어? 이거 왜 안 죽는데? 사이온보다 얘를, 얘를 넣어서 요거까지 사강화술사까지 맞추는 게 포인트 같은데 이번 판은. 가지야. 냠냠. 요거 나온 거 좀 히트한데? 일단 요거 들어가고
쟤 할퀴어버리자.
이렇게 되면은 그냥 포고 이걸 이걸 하나 더 넣자. 나 완성을 시켰어. 택 완성을 시켰어. 그럼 여기서 만약 구인수가 하나 더 나온다. 그럼 쓰면 돼. 안 나온다. 그럼 안 쓰면 돼. 지금 탱템이 너무나도 중요해서. 와, 야, 초월까지 있냐? 와, 세상. 와, 야, 잠깐만, 뭐 이렇게 센데?
시작. 속은 살점보다 강하다.
십 원까지만. 다 돌려, 그냥, 이거. 이 친구는 카타 <laughs> 안 좋은데? 특히 진 같은 덱에서는 카타 안 좋죠? 죽어버려? 지금 이게 준비가, 이게, 이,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야. 뭐가 문제냐면은, 제이스가 나와야 돼. 라스트. 어, 여기까지.
이게 내 소명이다.
야, 얘가 빠지고 타릭이 들어가 있는데 왜 너, 왜 너가 들어가 있니? 아, 다행이다. 야, 빨리 럭스부터. 나이스. 룰루 빠지고 타릭 들어가야 돼. 룰루 빠지고 타릭. 아, 탱템만 좀 갖춰져 있으면은 아, 진짜 완벽한데. 탱템이 안 나오네요. 빠사! 죽어버려. 오케이, 먹어줍시다. 라스트. 어, 야, 진?
날 기다리.
진! 아이. Come on, 진! 제발!
기다린다.
잼라! 나와주소! 까비. 아, 타릭을 넣어야 되는데 자꾸. 아, 야, 얘 또 만났다고? 어, 잠깐만. 나 큰일 났다. 나 진짜 큰일 났다. 아닌가? 이게, 이길만 하나? 그렇지, 이길만 하네.
나 삼강화술사 이 새끼야. 잠깐만. 그렇지. 와, 겨우 이겼다. 나 솔직히 이거 졌으면 너무 왜... 와, 잠깐 회피? 누가 좀 잡아주세요. 미안해요. <laughs> 죽어버려. 어, 겨우 살았다. 진아 나오자. 진! 아! 나오기는 씨. 음, 요 친구 만날 줄 알고 있었고 얘를 이겨야 되는데 내가. 다행히 딩고가 삼성이 안 나왔고 일단. 나이스. 이겨야 돼. 이건 이겨야 돼. 야 얘들아, 이겨, 이겨야 돼. 오케이, 진 공격력은 삼백육십, 삼백칠십. 좋았어. 슉슉슉. 아, 좋아요. 죽어버려. 와! <laughs> 천백팔십사 미쳤고. 아, 룰루를 팔고 타릭을 넣어야 되는데 타릭이 안 나오네. 내가 못 보는 건가 지금? 니코니? 아, 제발 깔끔하게 니코! 까비. 가봅시다. 이제 뽑아야 돼. 아마 진이 안 나오겠습니까? 그죠? 난 나올 거라 믿어요. 나! <laughs> 내가 말했죠. 나 나올 거라고. 가자 그냥. 아, <laughs> 저 타릭 어딨어 타릭. 그러면은 이걸 누구한테 넣는 게 나을까? 미포? 브라운? 미포가 낫겠다. 아, 이거 지금 봤어? 와, 공속 올라가는 거 봐. 사백이요? 그렇지. <laughs> 오백, 오, 오백, 오, 어, 잠깐만. 잠깐만, 못 잡는 거 아니지? 말도 안 돼. 아우, 씨. 겨우 잡았네. 나 타릭 좀 줘봐, 타릭. 안 나오네, 타릭이. 이거 내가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? 와, 공속 올라가는 거 봐. 아, 공격력 올라가는 거 봐. 이거 구, 삼구인수도 괜찮은데 이게 루난도 괜찮은 게 공격력 비례해서 여기가 이게 되는 거니까 괜찮은데? 이건 또 졌어? 타릭 좀. 디스 타릭, 타릭. 까비. 아마 얘를 한 번 더 만날 것 같은데? 누구 만났냐? 나 만났어? 됐어? 자, 구인수만 깔끔하게 가져오자 우리. 와, 데미지 봐요. 와, 올라가는 거 봐. 루난도 거의 한 삼백씩 따는데 진짜? 오! 오! <laughs> 야, 죽어버려!
편안하게.
졌니? 오케이, 확인. 안녕하세요, 구인수. Oh my god! Oh my god, 구인수! 오! <laughs> 구인수 먹어줍시다. 네, 이거 못 참아. 이거 삼 구인수 절대 못 참죠? 그렇죠? 아, 영롱한 것 좀 보세요. 이 영롱한 것 좀 보세요. 평타당 무조건 이제 그식이 된다는 거. 이건 대충 넣어놓고.
이제 할 거 없어. 자, 이제 우리 놉시다. 놀면 돼. 이거 켜놓고 놀면 돼. 삼백, 삼백삼십육. 평타당 십오. 평타당 십오씩 올라요. <laughs> 평타당 십오. <laughs> 더럽게 세네. 너프 당한 거 맞나요 이거? 그렇지 그렇지. 뽕 뽕 빠서 죽어버려. 오호! 자, <laughs> 자 여러분들, 진한테 구인수를 주면 어떻게 된다? 공격력이 대신 오른다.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따봉.
I feel alive tonight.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. You lift me up. You help me see the stars. You pick me up.